Hi creators! 단 90초로 세상을 바꾸는 아이디어 competition. 지금부터 Creator Awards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텀블벅의 염재승입니다. 다양한 시도들이 많은 사람들의 어떤 지지를 통해서 성공시킬 수 있는 토대를 크라우드 펀딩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저희 서울시 어르신 취업지원센터는 다양한 직종에 저희가 어르신들이 진출하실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가구 디자이너 문승지입니다. 주로 쓰레기가 나오지 않는 그런 가구를 디자인하고 있고요.
남의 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남의 집에 놀러 가는 경험을 여행스럽게 펼쳐드리는 거실 여행 서비스입니다.
여성들의 권익 증진과 그들의 사회 진출을 돕기 위한 단체를 이끌어 나갈 예정입니다.
샌드박스 네트워크는
2019년 Creator Awards Seoul. 당신의 아이디어를 보여주세요. 누가 알아요? 당신이 상금의 주인공이 될지. Who's the next K creator?